어우, 시원하다. 아우, 시원하다. 올해 남들 계획은 산을 왔다 갔다 하기에는 족저근막염이랑 무릎이, 그다음 허리에 디스크가 안 좋아서 뭐 섬 같은 것들 조금씩 다니면서 훈련도 하고 생태도 뭐 좀 파악하고 그럴 예정입니다. 확실히 생존 배낭에 우산이 있으면 악천후에 대응하기 좋고, 아까처럼 굉장히 뜨거운 태양 아래 이동해야 될 때 그늘이 없는 곳에도 일사병을 또 예방할 수 있는 그늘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검정색도 크게 관계없어요. 흰색보다는 좀 덜하지만 또 충분히 햇볕을 가는데 도움이 됐다. 이렇게 직접 메고 움직여보고 해봐야지 나에게 맞는, 내 가족에 맞는, 또 내가 내 마음대로 선정해온 대피 경로에, 대피 장소에 맞는 그런 생존 배낭의 물품들, 이게 이제 꾸려지는 겁니다. 여름에는 확실히 갑자기 비도 올 수 있고, 그러니까 또 뜨거운 태양이 노출될 수 있으니까 우산 이거 나름대로 의미가 상당히 있다. 그래서 저 바야드 생존 배낭에 완성형에 보면 우산이 들어가 있는 이유가 또 그런 거죠.